1189 누누기도회 280번째 사무엘하 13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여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우라로 말미암아 병이 됨이라. 암논에게 요나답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그가 암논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다를 이렇게 파리하여 갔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암논이 말하되 내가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니라 하니라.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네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하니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에 암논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네 오라버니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 오라버니 암논의 집에 이르매 그가 누웠더라. 다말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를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놓아도 암논이 먹기를 거절하고 암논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 하니 다 그를 떠나나가니라. 암논이 다말에게 이르되 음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네 손으로 먹이리라 하니 다말이 자기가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의 오라버니 암논에게 이르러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에 암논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하는지라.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내가 27일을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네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다말이 그에게 이르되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보내는 이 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암논이 그를 듣지 아니하고 그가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게서 이제 내보내고 곧 문빗장을 치르라 하니 암논의 하인이 그를 끌어내고 곧 문빗장을 치르니라. 다말이 채색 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변장하는 법이라.
다말이 죄를 자기의 머리에 덮어쓰고 그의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네 오라버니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는 네 오라버니이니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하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처량하게 지내니라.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압살롬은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만 2년 후에 에브라임 바알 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으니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압살롬이 왕께 나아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왕은 신하들을 데리시고 당신의 종과 함께 가사이다 하니 왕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아니라 내 아들아 이제 우리가 다 갈 것이 없다. 네게 누를 끼칠까 하노라 하니라. 압살롬이 그에게 간청하였으나 그가 가지 아니하고 그에게 복을 비는지라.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려거든 청하건대 내 형 암논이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하되 압살롬이 간청하니 왕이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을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그와 함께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의 마음에 술로 즐거워할 때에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암논에게 행하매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그들이 길에 있을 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는 소문이 다윗에게 이르매 왕이 곧 일어나서 자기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눕고 그의 신하들도 다 옷을 찢고 모셔 선지라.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답이 아뢰되 이르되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그러한즉 내 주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음이니이다 하니라. 이에 압살롬은 도망하니라. 하수하는 천민들을 들어보니 보아라 뒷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오는도다. 요나답이 왕께 아뢰되 보소서 왕자들이 오나이다. 당신의 종이 말한 대로 되었나이다 하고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소리 높여 통곡하니 왕과 그의 모든 신하들도 심히 통곡하니라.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 왕 암미훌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로 가서 거기에 산지 3년이라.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아멘.
사무엘하 13장 시 암논과 다말 함께 읽겠습니다.
암논은 병이 날 만큼 다말에게 정신이 팔렸네. 배다른 여동생 다말은 압살롬의 여동생. 제발 정신 좀 차려요. 다말을 그냥 내버려 두세요. 이 수치를 어찌하려고 힘으로 누르나요? 압살롬이 이 사실을 알고 복수의 칼을 간 지 2년여 다말을 능욕한 암논이 오자 술 취한 그를 칼로 찌르네. 압살롬은 곧장 도망쳐 외할아버지 집에 숨네. 암논이 죽어 슬픈 다윗은 압살롬을 보고 싶어 하네. 다윗 왕의 가문에 하나님이 경고하신 대로 본격적인 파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암논은 다윗의 첫째 아들이죠. 그는 일시적으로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아주 나쁜 짓을 합니다. 자기의 누이 동생 다말, 그를 범한 것이죠. 아버지 다윗을 속이고 강압적으로 다말에게서 자기의 욕구를 채우고 나서는 다말이 무슨 잘못을 한 것처럼 강제로 내쫓는 악독한 일을 합니다. 이 일은 암논의 모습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있죠. 그의 아버지 다윗이 욕정에 사로잡혀 앞뒤를 분간 못하는 다윗과 너무나 닮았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죄악의 대물림입니다. 다윗이 자기의 자식 암논이 행한 그 죄악을 알고도 분통만 터뜨리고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못하는 아주 나약한 아버지가 되어버렸습니다. 자그마치 2년이라는 세월이 흐르는 동안 최대의 피해자인 다말은 고통의 세월을 보내었을 것입니다. 압살롬은 복수의 칼을 예리하게 갈고 있었죠. 암논에게 복수하기 위해 주도 면밀하게 계획을 세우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동네 잔치 날인 양털 깎는 축제 날에 암논을 초대합니다. 그리고 잔뜩 술에 취하게 하고 방심한 사이에 부하를 시켜서 살해하고 맙니다. 암논이 저지른 죄에 대한 복수이지만 압살롬은 자기가 행한 그 죄악이 아버지 다윗에게 얼마나 또한 큰 잘못입니까? 그래서 그는 두려워서 도망을 갑니다.
다윗은 그와 같은 자식도 자식이라고 잊지 못해 그리워하면서 그 아들 때문에 다윗에겐 피눈물의 세월이 시작됐던 것입니다. 오늘 암논과 이 다말 행한 악한 일들, 우리는 이 시대에도 이와 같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 큰 경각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 성도들은 믿음으로 굳게 서서 선하게 바르게 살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도 이 말씀 속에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신앙을 통하여 바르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사무엘하 13장 암논 왕자 누이인 함께 부릅니다.
암논 왕자 누이 다말에게 반해 병이 들어 누워서 끙끙 앓고 있네. 간음죄 살인죄 문제 지은 다윗 그 집안의 우환이 그칠 날이 없네. 암논 왕자 친구가 말한 대로 하여 다말 집에 오게 부친 상관하네. 간음죄 살인죄 문제 지은 다윗 그 집안의 우환이 그칠 날이 없네. 다말 오빠 압살롬 이 소식을 듣고 두 아들을 시켜서 암논 살해하네.
간음죄 살인죄 큰 죄 지은 다윗 그 집안의 우환이 그칠 날이 없네. 다윗 이 소식 듣고 슬퍼 통곡하네. 내가 지은 죄값을 이제 받는구나. 간음죄 살인죄 큰 죄 지은 다윗 그 집안의 우환이 그칠 날이 없네. 다윗의 장남 암논은 서열상 왕위 계승자입니다. 암논은 이복 여동생 다말에게 연정을 품게 됩니다. 그녀를 겁탈하고 거들떠보지도 않는 암논입니다. 다말의 친오빠 압살롬은 이 일을 가슴속에 담고 있습니다. 2년 후 압살롬은 양털 깎는 축제 암논을 초대했습니다. 술에 취한 암논을 살해하여 다말의 원한을 갚게 됩니다. 다윗이 크게 진노하자 압살롬은 외할아버지에게 피난 가게 됩니다. 3년이 지나자 다윗의 마음도 진정이 되었습니다. 죄악은 이렇게 대물림 된다는 것, 우리가 신실하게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야 될 이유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선하게 신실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문제와 죄 하나님 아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하지만 우리의 생각은 나쁜 생각, 악한 생각, 이 유혹된 생각에 벗어나지 못하는 생각입니다. 암논은 이복 여동생 다말에게 연정을 품었습니다. 그녀를 겁탈하고 거들떠보지 않는 암논이었습니다. 이 다말의 친오빠 압살롬은 이 일을 가슴속에 담고 원수 갚을 일을 고대하고 있었습니다. 양털 깎는 축제에 암논을 초대하고 술에 취한 암논을 살해하여 다말의 원한을 갚게 됩니다. 압살롬은 이 일로 외할아버지 그술왕 달매에게로 피신하게 되었습니다. 압살롬은 일시적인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이 나쁜 짓을 하였습니다. 암논의 모습에서 우리는 다윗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윗과 너무나 닮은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압살롬 복수의 칼을 휘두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가 이렇게 다윗에게 큰 세운 시작되었다.
너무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도 우리는 신실하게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성도의 삶을 우리의 믿음의 자녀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참되게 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여 그리스도.
늘 우리의 하나님 말씀대로 원합니다. 하나님의 인도와